자, 개를 놓아줬습니다. 개가 이제 자연으로 돌아갑니다. 자, 저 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우리 막내딸이 죽는다 죽는다 그랬었는데 여기 동네 개울에 놔줬는데, 자, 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자, 물로 들어간 모습을 자, 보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. 개가 여기 있어요. 자, 보이시죠? 다리 보이시죠? 다리. 집게발, 집게발. 집게발 보이시죠? 개가 여기 있네요. 얘가 이제 스트레스도 없는 요 자연으로 돌아가서 자연에서 잘 살기 원합니다. 여기 작은 개울에는 새우도 살고 있어요. 새우. 조그만 새우들도 사는데 이 자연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오늘 제가 조금 이따 요 개가 자유롭게 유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새우가 어디 있는지 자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들어가 있죠? 여기 스트레스 받지 않게 자연의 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잘 살도록 해라. 그래. 야, 새끼개야, 사랑한다. 잘 살아라. 자, 요 근처에 있는 새우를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? 새우가 어디 있을까요? 제가 아까 여기서 봤는데 여기서 작은 새우가 여기서 헤엄을 쳐서 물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. 제가. 그 새우가 어디가 있을까요? 야, 이런 물에 자연이 살아있다니 정말 신비합니다. 자, 요 개는 어디 갔을까요? 개가 안 보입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 사네요. 우리 막내한테 여기 산다고 살 것이라고 얘기를 해야겠네요. 그렇지만 이 개는 금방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죠? 더 싱싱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바라면서, 자, 안녕. 잘 자.